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수입 세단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도 너무나 좋지만 정말 멋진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바로 아우디사의 뉴 A6 35 TDI 프리미엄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럽지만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흰색 바디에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2016년형 차량인 만큼 멋지게 페이스 리프트까지 됐다는 거 영상으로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딜러인 제가 봐도 정말 멋진 디자인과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가성비까지 정말 좋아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멋진 아우디 뉴 A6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180만원, 1180만원에 판매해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뉴 A6 35 TDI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뒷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럭셔리함의 끝판왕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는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 옵션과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 옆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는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만의 장점인 멋스러운 무빙 턴 시그널 비상등 옵션과 LED rear 램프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준대형 차량이지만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1000만원 초반대에 탈 수 있는 가성비 넘치면서도 럭셔리한 차량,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13만 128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핸들 열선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전동 내비게이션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오토 스탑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터치식 키패드 옵션과 옆으로는 스마트 키, 아래쪽에는 매뉴얼 버튼들 적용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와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차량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 뉴 A6 차량 적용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뉴 A6 35 TDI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3만 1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뒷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1180만원에 가성비 넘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 차량 구독자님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차량 상태 좋은 만큼 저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180만원, 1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